제가 믹스나인에서 양현석 심사위원님한테 칭찬을 받았을 때 울었잖아요.
전 오늘 처음으로 김국헌이 보였어요. 어, 어. 음. 저라면 못했을 텐데라는 아이디어 발상이 좀 뛰어났고요. 굉장히 센스 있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음.
그게 약간 좀 기뻐서 울기도 했고, 음, 여태까지 제가 방송에 너무 못 나와서 약간 제가 사람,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방송에 많이 못 나오긴 했는데 제일 아쉬웠던 게 저스트댄스 <laughs> 중간평가 때 일 등을 했었는데 이게 방송에 아예 안 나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너무 그때 이후로 상실감이 너무 커가지고 거의 약간 좀 기회가 나한테 더 이상 없겠구나 생각했는데 이제 양현석 심사위원님이 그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기뻐서 울기도 했고 너무 그것 때문에 슬퍼서 울기도 했었어요. 그때만 생각하면은.